이번에는 대한민국에서 아이를 제일 젊은 엄마 중에 많이 낳은 엄마가 있어요. 우리 엄마 부대 저 경기도 파주 우리 안연아 대표가 아이가 5명입니다. 여러분 박수!
자유 대한민국 만세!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이겼습니다! 이렇게 비가 많이 내리는 날씨에도 이렇게 자리를 지켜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주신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지금 여러분, 간첩들의 잔치가 펼쳐지고 있지요? 맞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고 이대준 씨, 그 관련 자료를 문재인 정부 박지원과 서욱 전 국방부 장관이 5,477건을 삭제를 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렇게 북한에 의해서 피살을 당해서 죽어갔던 우리의 국민을 문재인 정부에서 덮어버리고 한 것이 아니었습니까? 또한 문재인 정부는 국정원과 기무사 대공수사 요원들을 없애버리고 그들을 경찰 대공수사권에 인수인계하면서 그들에게 경찰로 이관하겠다 약속을 했지만 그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경찰 대공수사권에서 새로운 어떤 경력도 없고 어떤 지식도 없는 그런 사람들을 대공수사 요원에 신규 채용을 하게 됩니다. 기무사 사령부는 군내에서 간첩을 잡는 일을 하는 것인데 그 모든 것을 문재인 정부는 간첩의 앞잡이 노릇을 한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지속 불가능한 평화는 가짜 평화다! 9.19 군사합의가 아직도 여전히 유지된다고 믿으십니까? 북한에서 무인기를 보내고 북한에서 우리나라 국민들을 그렇게 죽여갔는데 우리는 이것이 평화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문재인 간첩! 문재인 간첩! 문재인 간첩! 윤석열 대통령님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정부 주사파 척결! 북한의 인권은 우리의 국가가 안보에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국가의 안보가 달린 북한 인권의 문제, 우리가 해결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곳에 죽어가고 있는 우리의 동포들을 기억하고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국가보안법을 철저히 하고 법과 원칙대로 이 나라 이 민족을 지키며 북한의 굴종하는 주사파와 간첩 일당들을 엄정 대응해야 될 줄 믿습니다. 법과 원칙이 살아있는 자유대한민국, 우리가 원하는 자유대한민국인 줄 믿습니다. 우리 잠깐 저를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제가 죄인아 하면 깜빡 가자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죄인아! 죄인아! 깜빡 가자! 북한의 돈줄 이재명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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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대한민국 법치가 살아있어서 국민의 안보를 중요시하고 자국민의 이익과 정복을 위하여 나아가는 자유대한민국 우리가 지켜나갑시다. 여러분, 오늘도 다치지도 마시고 아프지도 마시고 건강하게 자유대한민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안연아 잘한다. 이제 저분이 아직 50이 안 됐거든요. 그런데 이 자리 무대에 나와서 젊은 엄마가 문재인을 간첩이라고 외치는 것은 이제 젊은 엄마들이 다 깨어나고 있습니다.